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지친 것은 아닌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변화를 꿈꾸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너무 앞만 보고 무리하게 나아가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나 도전이 필요한 시점일 것 같아요. 지금까지의 노력을 돌아보며 어디에서 더 발전할 수 있는지 고민해 보세요. 새로운 정보와 조언을 받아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에요. 전화를 걸어보세요. 상대방은 놀랄 거예요. 사랑은 때로는 작은 일에서 시작되니까요. 일상 속에서 서로에게 위안과 힘이 되는 순간이 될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업무에서 큰 문제는 없으나 가족 간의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형제나 자매와의 관계에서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며 상황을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매매에서도 이익을 보기 쉽고 예상치 못한 재물의 유입도 가능합니다. 주변에서의 지원도 기대할 수 있으니 로또 번호 선택 시 자신감을 가지고 과감하게 선택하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좋은 날이에요. 당신이 있는 곳에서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행동이 상대방에게 큰 영향을 줄 거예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좋은 하루는 아니네요. 인간관계에서의 불편한 일들이 있었다면 가볍게 술자리를 통해 해소하는 것도 좋겠어요. 때로는 의외의 역량이 발휘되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릴 수 있죠. 금전운은 금전거래는 피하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과의 거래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부탁을 받았다 해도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전달하고 필요하다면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두 분의 애정과 믿음은 이미 정점에 이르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어떤 점이든 장점으로 받아들여 사랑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따라서 가식적인 모습을 보일 필요가 없으며 과시할 필요도 없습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큰 행운은 기대하기 어렵지만 친구나 가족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을 받을 수 있는 날이에요. 기다려온 좋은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있으니 기대해보세요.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의 흐름이 안정적인 발판을 제공하는 날이에요. 매매나 계약을 하면 보통 이익을 얻게 될 거예요. 가족의 조언을 듣는다면 더 큰 성과를 이뤄낼 수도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생각보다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해요. 너무 많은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고 당신의 본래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괜찮아요. 자연스러운 당신의 매력이 상대방에게 더욱 매혹적으로 다가갈 거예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사소한 일에 언짢음을 느낄 수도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기분 좋은 날입니다. 작은 문제들을 대범하게 여기고 무난하게 처리하세요. 차분하고 조심스럽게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금전운은 금전 상황이 안정적인 날입니다. 고정 수입 외에 추가 수입이 조금씩 들어올 수 있어요. 하지만 도박이나 투기성 있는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작은 다툼이 일어나는 하루입니다. 일과 사랑의 균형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칫 상대에게 소홀해지기 쉬운 하루입니다. 조금만 더 주의를 기울여 서로를 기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복잡해 보이는 일들이 막상 닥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당신에게 이로운 일들이 많은 날입니다. 이 상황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가짐입니다. 금전운은 일이 잘 되다가 작은 실수로 지연될 수 있어요. 지금까지만큼 앞만 보지 않고 다양한 방면을 고려해보세요. 가끔은 마음을 비우고 일을 진행하는 것도 중요해요. 실수를 기회로 삼아 새로운 발전을 이루어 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의 사랑을 도와주는 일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변의 도움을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조언을 듣고 받아들이면서 연애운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힘이 조금 빠지는 날이지만 곧 회복될 거예요. 마음이 울적하고 걱정이 많다면 오늘은 그런 기분을 벗어나세요.
노력과 애쓰임에 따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금전운은 자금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큰 운이 따르는 날이 아니므로 돈들 일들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평소에 자신이 자주 가던 모임이나 새로운 곳에 찾아가는 것도 좋은 하루입니다. 평소보다 더 좋은 옷과 향수를 뿌리며 인연을 맞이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바쁘고 여러 가지 일로 분뼈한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큰 호재는 없지만 주변의 작은 기회와 가능성을 잘 활용하면 당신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어요. 계획적으로 움직여 당신의 이익을 증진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고민할 필요가 없는 날입니다. 서로 기분 좋게 지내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기대하거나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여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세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정신없이 바쁜 날이겠네요. 하지만 그만큼 결과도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쉽게 허무해하지 않을 만한 성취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금전운은 긍정적인 변화와 함께 기분도 상승할 것 같네요. 로또 구매를 고려한다면 자동 선택보다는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까운 로또 판매점에서 구매하시면 좋겠네요. 애정운은 당신과 함께 있는 상대방을 마주하고 이 사람이 나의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만으로도 행복할 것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바라보는 모습이 너무나 달콤하고 행복한 순간일 거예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당신에게 철저한 계획이 필요한 때예요. 계획 없이 무작정 나아가면 경험은 얻겠지만 성과는 기대하기 어려워요. 상황을 면밀히 살피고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해요. 금전운은 욕심보다는 신뢰하는 사람의 조언을 듣고 재산을 지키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독단적인 결정보다는 협력적인 자세로 행동하세요. 자신의 능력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을 때도 겸허하게 받아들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작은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큰 감정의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서로의 일에 간섭하는 일이 잦아지면 상호 신뢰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주변에 호재가 가득한 날이네요. 그저 가만히 앉아 있어도 좋은 기운이 가득한데요. 하지만 오늘은 이 기쁨을 놓치지 않고 생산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어요. 금전운은 장애물은 여전히 있고 수입도 많지 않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해결될 것입니다. 현재에는 바로 이익을 주지 않지만 넓은 시야를 가지면 유리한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당신이 자신의 사랑에 대한 믿음이 아직 없다면 오늘은 상대방과의 만남이나 대화를 통해 그 믿음을 확고히 다질 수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집중하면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를 만큼 능률적이고 탁월한 결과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업무를 지루하게 여기거나 대충하는 것은 일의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노력과 행운이 결합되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가 다가오고 있어요. 당신의 투자와 노력이 이제는 재물적인 보상으로 돌아올 시점이니 소신 있게 움직이세요. 애정운은 자존심을 내려놓고 서로 노력하는 모습이 연인과의 관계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고집부리고 상대를 무시하는 행동은 결국 자신을 소홀히 여기는 것과 같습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